주간꾸레! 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바르셀로나가 비야레알에게 승리할 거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왜냐? 바르셀로나는 비야레알에 매우 강합니다. 그리고 우나이 에메리 감독 스타일에 매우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도 승리를 거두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 경기는 사비 에르난데스 감독이 지휘봉 잡고 나서 세 번째 경기인데 그 전 두 경기보다는 경기력이 더 나빴어요. 그런데 그 전 두 경기보다는 더 많은 골을 넣었습니다. 무려 비야레알을 상대로 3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기분이 좋아요. 네, 결과만 갖고 오면 됩니다. 일단 지금은 결과를 갖고 오는 상황이고, 그리고 나서 사비 감독의 전술이 뿌리 내리게 된다면 그때부터 내용과 결과를 같이 가져오면 되거든요. 일단은 이 경기 승리로 인해서 바르셀로나가 올 시즌 라리가에서 원정 첫 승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리그에서 처음으로 2연승을 거뒀습니다. 얼마나 부진했다는 얘기입니까? 네, 그동안 고생을 많이 했다는 얘기겠죠. 자, 그리고 바르셀로나도 부상 선수가 많은 상황인데요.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안수파티가 여전히 뛸 수가 없고 페드리는 1월이 돼서야 돌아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다니 알베스도 1월이 돼서야 뛸 수가 있죠. 그러면 이 경기 한번 돌아볼까요? 뎀벨레가 지난 챔피언스 리그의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에 이 경기 선발 출전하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있었지만은 사비 감독은 경기 전 인터뷰에서 뎀벨레는 지금 관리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교체 출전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러면은 이제 공격 라인에 압데라든가 일라이스라든가 둘 중에 한 명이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비 감독은 압데를 선택을 했죠. 자, 사비 감독 이 경기에서 좀 특이하게 나왔어요. 저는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이전 두 경기는 이해가 됐거든요. 아, 사비 감독이 왜 이렇게 나왔는지, 아, 어떤 걸 추구하고 있는지. 근데 이 경기는 이해가 잘 안 갔어요. 왜? 이 경기 4-3-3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back four 라인에 알바, 피케, 아라우, 에릭 가르시아예요. 그리고 나서 3미들에는 니코 부스케츠 더용, 공격 라인에는 가비, 데파이, 압데입니다. 그런데 수비할 때 모습 보면은 에릭 가르시아가 중앙으로 들어가요. 그러면서 압데가 내려옵니다. 그리고 알바가 중앙 쪽으로 들어오면서 이제는 가비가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서 백 5 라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비, 알바, 피케, 아라우오, 압데로. 그 에릭 가르시아는 수비형 미드필더 위치에 있고요. 아니, 왜 이렇게 수비 라인을 짰을까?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왜 이해가 안 가냐? 아니, 까탈루냐 더비에서도 back four 라인 가동했는데 아, 이해가 돼요. 까탈루냐 더비 무실점입니다. 벤피카전 백 3 가동했는데 아, 이해가 돼요. 벤피카전 무실점입니다. 근데 수비 라인에 또 변화를 줬어요.
그리고 에릭 가르시아가 와 진짜 심각하더라고요. 에릭 가르시아가 이 경기에서 13개의 턴오버를 합니다. 그리고 상대의 볼을 단 한 차례도 빼앗지 못했어요. 물론 알바 같은 경우에도 17개의 턴오버를 합니다. 하지만 알바는 8차례나 상대의 볼을 빼앗았거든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 에릭 가르시아가 오른쪽에 있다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로 간다 할지라도 이 선수가 실수를 하고 있고, 알바가 왼쪽 라인에 따라 올라가다가 센터백 자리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다 할지라도 이 선수도 실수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측면이 무너지는 장면이 굉장히 많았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곰곰이 돌아봤어요. 그리고 사비 감독의 인터뷰도 찾아봤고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수비 라인을 back four 라인 또는 back three 라인 이렇게 세운 게 아니라 1대1 마크를 시킨 것 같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비야레알이 4-4-2로 나왔는데 왼쪽 공격수 모이 고메스가 중앙 쪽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쪽 측면 수비수인 에릭 가르시아가 모이 고메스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있고, 그리고 비야레알의 오른쪽 공격수 예레미 피노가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알바가 따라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센터백 자리. 그러다 보니 알바, 피케, 아라우호처럼 back three 라인처럼 보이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라우호가 단주마를 맡고 그 트리게로스가 위아래로 움직일 때마다 피케가 견제를 하는, 그러다 보니까 거의 1대1 마크로 수비 라인을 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다시는 하지 말자. 다시 하면 큰일 난다. 이 경기 초상치를 뻔했다. 에릭 가르시아, 우와. 후반전에 민게사 들어오거든요. 민게사, 우와. 네, 진짜 잠깐만. 나 토하고 올게. 어우, 다시 생각하니까 막 현기증이 일어나. 어우, 토 나와, 토 나와. 진짜 토 나와 염이야. 와, 진짜 심각합니다. 그래도 수비 쪽에서 한 골밖에 실점하지 않은 이유는 뭔지 압니까? 테어 슈테겐이 안정적인 수비와 1차 빌드업하는 롱패스가 힘을 발휘했고, 또 하나는 아라우호입니다. 피케는 평균적으로 잘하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피케가 이 경기에서 한두 차례 실수를 범했다 할지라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거든요. 근데 아라우호는 잘했다. 우쭈쭈. 누구 자식이냐? 왜 이렇게 잘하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라우호가 중앙뿐만 아니라 오른쪽 측면을 다 커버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에릭 가르시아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로 올라가죠. 압데가 내려옵니다. 그런데 상대의 왼쪽 풀백 페드라사가 올라올 때 압데가 이것을 따라가지 못하면 이 오른쪽 공간은 그냥 비어있는 거예요. 그럼 페드라사에게 완전히 유린당할 수가 있잖아요. 그때 누가 나타나느냐? 아라우호가 나타나서 이것을 커버를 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말 그대로 아라우호가 이대로만 가면 수비의 중심이 되지 않을까. 정말 기대감 뿜뿜입니다. 아라우호가 정말로 공중볼 다툼, 1대1 대인마크, 거기다가 패스 차단, 정말 못하는 게 없더라고요. 다만 필드 위에 쓰러질 때마다 가슴이 <laughs> 철렁철렁 내려앉죠. 부상이 너무 잦은 편이라서 그것이 걱정이긴 한데 아라우호가 매우 잘했다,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수비 라인에서 변칙적으로 이렇게 짜임새를 가져가는 것, 여기에서는 엇박자가 너무 심했다. 그러다 보니 고전을 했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수비 라인을 짜면은 공격 전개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물론 이 경기는 부스케츠가 고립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비야레알의 압박이 매우 좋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니코라든가 프랭키 도용이 내려와서 공격을 같이 전개하고자 노력을 했지만 전체적인 비야레알의 압박이 좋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1차 빌드업에 바르셀로나가 고전한 경기입니다. 근데 이럴 경우에는 측면부터 풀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알바가 너무 내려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알바를 이용한 공격이 잘 나올 수가 없죠. 이거는 장점은 버리고 단점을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비 감독이 이 경기에서 3대1로 승리를 거뒀다 할지라도 이 수비 라인에 대해서는 변화를 주자. 사실 비야레알이 결정력이 뛰어났다면, 제라르 모레노가 있었다면 이 경기 마무리 지었을 겁니다. 물론 이 경기는 초반에 바르셀로나 공격이 빛났어요. 압데가 헤더로서 골대를 맞히는 장면이 있었고 가비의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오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전반 8분 만에 골대를 두 번이나 맞췄어요. 하지만 그 다음에 비야레알의 압박이 강해지면서 바르셀로나가 1차 빌드업에 어려움을 겪었고 그러다 보니 공격 전개에서 어려움을 느끼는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이전 경기들보다 가비하고 니코가 경기에 미치는 영향력이 좀 떨어졌어요. 그 대신 프랭키 더용이 날아다녔습니다. 프랭키 더용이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신의 공격력을 유감없이 발휘한 경기였습니다. 자, 전반전이 0대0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후반전으로 돌입됐을 때 결국은 오른쪽에 압데, 왼쪽에 알바에 의해서 데파이가 슈팅하는 모습이 나왔고 이것을 골키퍼가 막으니까 프랭키 더용이 마무리 지으면서 선제골을 바르셀로나가 가져갑니다. 그런데 바르셀로나의 측면 수비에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나이 에메리 감독이 65분에 에스투피냥과 추쿠에제를 동시에 투입해요. 이거는 오른쪽에 추쿠에제의 스피드, 왼쪽에 에스투피난의 스피드. 그러면서 좌우 측면 공격을 더 강화시킨 겁니다. 그리고 이 선수 교체는 효과를 봅니다. 추쿠에제 선수가 동점골을 기록하거든요. 근데 이 장면 봤을 때에도 좀 안타까운 게 알바가 몸 상태가 안 좋아서 71분에 민게사로 바뀌어요. 근데 민게사를 왼쪽에 배치했단 말이에요.
가뜩이나 자신이 잘 뛰는 위치에서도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민게사를 왼쪽에 배치를 했다? 역시 문제를 노출하죠. 추쿠에제하고 스피드 경쟁에서 약간 밀리면서 추쿠에제에게 슈팅을 허용하고 동점골을 허용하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건 민게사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거는 사비 감독의 잘못입니다. 민게사를 그 자리에 투입한 것 자체가 문제다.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러면서 비야레알이 계속해서 바르셀로나를 몰아붙이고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마련을 해요. 근데 트리게로스라든가 단주마라든가 확실한 득점 기회를 골로 연결하지 못하면서 결국은 이 경기는 1대1로 끝나는 듯 보였었는데, 근데 웬걸? 수비라인에서 한 번에 데파이에게 연결하고 이것을 에스투피난이 헤더로서 골키퍼에게 연결하는 게 좀 짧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데파이가 골키퍼까지 제치고 마무리 짓습니다. 이게 88분에 터지는 골이거든요. 이 골이 결승골이에요. 데파이의 침착한 마무리로 인해서 구사회생, 정말로 죽기 직전에 살아난 바르셀로나예요. 그리고 나서 쿠티뉴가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스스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결국은 이 경기는 3대1로 마무리가 되는데 사실 운이 많이 따른 경기예요. 기록을 보면 아시겠지만 점유율도 50대 50이고요. 슈팅은 비야레알이 더 많이 했습니다. 물론 이제 유효 슈팅 숫자에서 비야레알이 2개밖에 안 돼요. 이 얘기는 뭐냐면 비야레알의 결정력이 헬이다. 제라르 모레노 없으면 이거 심각하다. 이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경기 제가 보기에는 바르셀로나 입장에선 기분 좋은 승리죠. 3대1 승리니까. 그리고 사비 감독이 지봉 잡고 나서 세 골이 터진 첫 번째 경기니까 기분 좋은 승리이긴 한데 복귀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수비 라인도 있고 공격 라인도 있습니다. 뎀벨레를 투입했을 때 뎀벨레가 벤피카전에 교체 출전했을 때 활약상에 비해서 이 경기에서는 볼터치 횟수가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뎀벨레를 이용하는 공격에서도 문제를 좀 드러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바르셀로나에게는 조금 복귀할 필요성이 있는 경기가 아닌가. 기분 좋은 승리는 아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비 감독도 인정을 했습니다. 예상보다 경기를 지배하지 못했지만 멤피스의 골과 함께 승리를 거뒀다. 우리는 챔피언스리그에서 활약하는 팀을 상대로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치를 수밖에 없었다. 전술적으로 준비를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경기 중에서 상대의 압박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이것을 조정하는데 노력했지만 상대가 너무 잘한 경기다. 운이 따르면서 승리를 거뒀다는 얘기를 했고요. 승리를 소중히 여겨야 한다. 그러니까 운이 따라서 승리를 했다 할지라도 승리했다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고, 그리고 더 발전하고 향상되는 경기를 펼쳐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반면에 우나이 에메리 감독은 전반전에 피케가 태클하면서 손에 맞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손에 맞기는 정확히 맞았습니다. 그래서 페널티킥이 아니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항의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경기 끝나고 나갈 때 비야레알 코치하고 사비 감독하고 언쟁을 펼치는데 바로 이 피케의 핸드볼이 바로 PK냐 아니냐 이 부분에 대한 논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나이 에메리 감독은 계속해서 왜 피케의 핸드볼이 페널티킥으로 연결 안 됐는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카탈루냐 더비에서 멤피스 데파이가 페널티킥을 얻어내는 장면, 그 장면도 굉장히 시끄러웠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 장면, 피케의 핸드볼이 페널티킥이냐 아니냐 요것도 좀 시끄러워요. 물론 많은 언론들이 야 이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가고는 있지만 비야레알 입장에서는 굉장히 화가 난다, 우와 화가 난다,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꾸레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꾸레 뉴스 빠밤. 그렇습니다. 꾸레 뉴스 세 가지 뉴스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데 쥐어짰습니다. 네, 두 가지 정도는 있는데 한 가지가 좀 부족해서. 자, 여하튼 페란 토레스 영입설이 떴습니다. 네, 페란 토레스와 개인 합의가 끝났고 맨체스터 시티와의 협상이 남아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스페인 언론들이 바르셀로나가 페란 토레스를 영입할 것이다. 일부 스페인 언론은 페란 토레스가 펩 과르디올라 감독에게 바르셀로나로의 이적을 요청을 했다, 이렇게 보도하기는 했습니다. 페란 토레스가 2025년 여름까지 맨시티하고 계약이 되어 있죠. 이미 마테오 알레마니 스포츠 단장이 맨시티에 넘어가서 협상을 진행하고 돌아왔습니다. 그 협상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여하튼 페란 토레스에 대해서 관심을 드러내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페란 토레스 왜 바르셀로나가 관심을 드러내냐? 페란 토레스는 공격의 모든 위치에서 뛸 수가 있습니다. 최전방에 뛸 수 있죠. 좌우 측면 모두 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페란 토레스의 장점은 스피드와 드리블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크로스도 있고, 그리고 제로톱으로 뛰었을 때에는 결정력도 보여주긴 했는데, 일단은 바르셀로나는 드리블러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페란 토레스에게 관심이 있는 거죠. 여기에 스페인 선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나이가 어립니다. 사비 감독은 팀을 어린 팀으로서 만들면서 미래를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페란 토레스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을 수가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1월에 영입할 수 있는 선수가 극히 드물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다니 올모 1월 B, 아데에미 1월 B, 라힘 스털링 1월 B. 1월에 누굴 영입할 수 있느냐. 네, 지금 다 영입이 불가하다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바르셀로나는 아마 라힘 스털링에게 관심을 드러낸 건 라힘 스털링을 반시즌 임대해 오고 1월 달에 그리고 나서 완전 영입을 추진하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게 B. 그러니까 페란 토레스 쪽으로 반시즌 임대 후 영입 뭐 이런 식으로 추진할 생각인데 이것도 쉽지는 않습니다. 1월 이적 시장에서 페란 토레스를 영입하기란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가 나오니까요. 상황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다만 바르셀로나와 페란 토레스가 합의를 했다는 얘기가 있으니 결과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 페란 토레스 오는 거 저는 웰컴! 환영입니다. 네. 자, 그리고 우스망 뎀벨레하고 재계약을 해야 됩니다. 마테오 알레마니와 우스망 뎀벨레의 에이전트 무사 시소코가 다음 주중에 만나서 협상을 할 생각입니다. 우스망 뎀벨레의 계약은 2022년 여름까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라포르타 회장하고 사비 감독이 뎀벨레의 잔류를 강하게 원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뎀벨레를 이적을 시키더라도 일단은 재계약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적을 시킬 생각입니다. 그래야지만 머니 머니, 네, 이적료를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뎀벨레를 향한 구애가 심상치 않다. 뉴캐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심상치 않습니다. 그리고 그쪽은 또 머니 머니 돈이 있어요. 바르셀로나는 머니 머니가 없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뎀벨레의 협상 과정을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마지막 소식은 쿠만 감독하고 계약 해지했잖아요. 그때 발생한 위약금을 200만 유로 줄였다는 소식입니다. 1200만 유로에서 1000만 유로로 줄였대요. 쿠만 감독이 깎아줬답니다. Thank you very 감사. 네. 마지막 소식을 챔피언스리그 얘기를 할까 했어요. 왜냐면은 챔피언스리그에서 16강 진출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바르셀로나가 여전히 2위를 기록하고 있지만은 3위 벤피카하고 승점 2점 차고요. 조별리그 마지막 6차전 바르셀로나는 바이에른 뮌헨 원정 경기를 치르는데 벤피카는 홈에서 디나모 키예프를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벤피카가 디나모 키예프에게 승리를 거두면 벤피카가 갑니다. 왜? 바르셀로나가 바이에른 뮌헨에게 승리를 거두지 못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데 바르셀로나가 바이에른 뮌헨에게 승리를 거두면 갑니다. 이거는 뭐 벤피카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상황이 좀 복잡한 건 뭐냐면은 벤피카가 승리를 거두고 바르셀로나가 바이에른 뮌헨과 무승부를 거두면 승점이 같아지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벤피카가 갑니다. 승자승 원칙에 의해서. 그래서 지금 상황은 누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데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은 이거 벤피카가 가겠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발해!
바이에른 뮌헨 로테이션 돌려줘! 디나모 키예프 한번 벤피카를 잡아줘! 네, 한번 발악을 해봤습니다. 자, 챔피언스리그 16강 가기 위해서는 정말 발악을 해야 됩니다. 사비 감독이 그때까지 경기력을 끌어올려야 되고, 그리고 안수파티가 돌아오는 가운데 경기력이 좀 올라온다면 가능성은 있지 않을까? 행복회로를 돌려봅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죠. 안녕. 무게를 너무 잡았나? 안녕.